안쓰러운 생각이 들어요.
이거 보면 어, 다분히 자기적이다. 댓글을 보면 대부분의 고양이를 좋아하는 분들은 정말 눈물 흘리는 댓글밖에 없어요. 아, 동물 사랑하고 하는 분들은. 근데 조금 이제 마음이 강팍하거나 그런 분들은 아, 뭐 자기적이다, 뭐, 뭐, 감정팔이 하는 거야, 뭐 이런, 예, 댓글도 사실 좀 있었어요. 몇 건. <clears throat> 근데 이거를 보, 보여주는 이유는 유튜브에서의 어떤 컨텐츠 기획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네, 업로드 이 일 만에 팔만 사천 건을 끌어냈어요. 아, 놀랍죠? 팔만 사천 건 하면서 아까 천 명 확보해야 되고 사천 시간 확보해야 되는 거 요거 하나로 다 떨어냈습니다. <laughs> 그래서 다음 달부터는 이제 이것도 유료 계정이 된 거예요. 유료 수익을 낼 수 있는. 네.
이 일 만에 그렇게 퍼질 수 있었던 건 키워드인가요? 아니면 한번 본 사람들이 전달을 했...
네, 그거는 제가 뒤에 예, 설명할 겁니다. 네. 그래서 어, 정말 어, 적중하니까 기분이 짱! 와, <laughs> 이거 하면 되겠다 했는데 정말 되더라고요. 사실 기도도 좀 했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네, 홍보 방법 질문하신 부분인데 어, 유튜브한테 점수를 따는 법에 대해서 좀 아셔야 되거든요. 유튜브 자체의 어떤 키워드를 잡아서 뭐 메타 정보를 잘 정리를 하고 해야 되는 부분들이 제가 설명이 빠졌네요. 거기에 뭐 제목하고 제목에도 어떤 그 주력으로 이 채널에서 끌고 갈 키워드들이 늘 들어가야 되고요. 그리고 키워드라고 하면 위에 있는 최상위 키워드, 강아지, 고양이 있죠. 이거는 정말 최상위 키워드예요. 근데 그거보다 한 단계 밑에 고양이의 종류가 들어갈 수 있겠죠. 먼치킨, 뭐 노르웨이 숲, 뭐 네, 스코티시 폴드, 뭐 그리고 뭐 강아지면 뭐 푸들, 토이 푸들 뭐 이런 단계가 좀 있을 수 있잖아요. 그거를 처음부터 난 뭐 대박 터뜨릴 거야, 강아지, 뭐 고양이 이런 키워드로 걸, 걸어버리면 사실 쉽잖아요. 근데 어, 의도적으로 약간 그 레벨을 좀 낮춰서 키워드를 잡아서 나가는 게 중요하고요. 그게 어느 정도 먹혔다, 내 채널이 신뢰도가 좀 어느, 어느 정도 올라갔다라고 하면 이제 서서히 바꿔가는 거예요. 바꿔가서 제가 경쟁하던 고, 어, 강아지 채널에서 똑같이 토이푸들로 경쟁을 하고 있었는데 거기는 강아지가 먹힌 거예요. 강아지 먹혀버리니까 어, 저하고 한 뭐 만, 만 몇, 만 몇천 명 이렇게 뭐 엎치락뒤치락 하더니 갑자기 사만 명으로 늘더니 지금은 한 이십만 명 됐을 거예요. 아, 갑자기.
그 정도로 어떤 키워드가 딱 집중돼서 먹혀 들어가면 그거만큼의 그 추천 컨텐츠로 떨어뜨려주는 어떤 빈도가 확 올라가게 되는 거죠. 유튜브는 트래픽이 한 달에 몇 명 되나요? 십구억 명은 무제한과 같은 거예요. 물론 이제 트래픽이 이제 나눠져서 이렇게 분배가 되긴 하지만 정말 무한한 어떤 가능성이 있는 어떤 트래픽을 가지고 있는 플랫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거기에 제목을 가지고 제목에 들어갔었던 키워드가 밑에 설명칸에 상단부에 한두 줄 위치에다가 반복적으로 키워드를 같이 뿌려주셔야 돼요. 그 설명을, 문구를 잡을 때. 그런 것들은 뭐 하여튼 그런 부분은 제가 작성을 못했기 때문에. <laughs> 네. 그리고 그 외에 여러 에스엔에스 플랫폼에서의 링크들이 타고 넘어가는 링크가 많으면 많을수록 신뢰도가 올라가요. 네. 그래서 지금 저는 요 그 인스타그램에 대해서 또 관리를 하라고 지금 네, 해서 집사람 열심히 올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어, 되게 단편적이죠. 찍다가 뭐 못 쓰는 유튜브에는 편집용으로 쓰기 어려운 소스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 위주로 올려요. 올리고 키워드를 어, 해시태그를 이제 세팅을 해야 되는데 해시태그는 최대 삼십 개, 그리고 보통 이제 통상적으로 하는 작업들이 한글 반, 뭐 외, 외국어 반 정도로 비율로 잡아요. 그래서 이것도 똑같아요. 욕심내서 고양이, 뭐 반려동물, 동물 뭐 이러면 어, 그 빈도가 처음부터 높진 않아요. 그래서 조금, 조금 더 뭐 차, 차, 차차 그런 레벨을 좀 키워드 레벨을 올려갈 필요가 있고요. 네. 근데, 아, 근데, 어, 다 에스엔에스 하시죠?
네.
안 하세요? 네. 에스엔에스도 좀 하시고. <laughs> 네. 어, 네. 어, 여러분들이 이제 섬기고 이제 그 목양하셔야 되는 성도들은 다 여기서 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또 그, 거기도 좀 들여다보시고 그 사람들은 또 심방도 거기서 할 수 있을 거고요. 그래서, 어, 여기에 어떤 단점, 인스타그램의 단점, 절대적인 단점은 내가 이 사진을 또는 영상을 올리면서 텍스트를 입력할 때 링크를 못 넣어요. 이야, 이런. 이, 그러니까 내가 내 프로필에다가, 그쵸? 프로필에다가 링크를 하나 넣는 그것밖에 없어요. 그러면 정말 좋은 콘텐츠를, 정말 저, 센티멘탈한 어떤 사진들을 딱 감성적으로 딱 꽂, 꽂아서 끌어내지 못하면 사람들이 관심이 별로 없겠죠. 그냥 보고 넘어가겠죠. 근데 조금 뭐 동일한 어떤 관심사를 유도를 해냈다든지 하면, 아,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지? 하면서 들어와 보는 거예요. 그리고 저, 저기 지금 아까 고양이 채널에 링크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또 이동이 되겠죠.
페이스북은 다이렉트 링크를 허용하죠. 그러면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되게 직접적으로 뭐 자기 개인 사이트에서 친구들 맺고 있는 개인 계정에 배포를 할 수도 있을 거고, 의도적으로 뭐 제가 페-, 페이지도 하나 <laughs> 예, 운영을 시켰거든요. 어, 동물, 동물, 애완동물 상식이라는 페이지를 또 집사람이 또 열심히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도 예, 그 배포에서 노출되는 어떤 빈도를 엄청 많이 늘릴 수 있고요.
재밌었네.
그리고 흔한 네, 포털, 카페, 이거는 바이럴 홍보라고 하는 게 구전되어지는 정말 아, 뭐 하더라, 어, 뭐 좋다더라, 어, 재밌다더라 이거거든요. 그걸 하기 위해서 바이럴 마케팅 홍보하는 사람들은 카페랑 카페 그 관련된 카페에 가입을 다 해요. 다 해서 안 잘리는 정도 선에서 홍보를 열심히 나르죠. 그래서 요번에 이 컨텐츠 팔만 사천 건이 유도가 됐었던 가장 핫한 게 이 카페들의 노출수였어요. 그래서 정말 안타깝잖아요. 제목이 아, 아, 아기 고양이, 아픈 아기 고양이에게 인스타에 올려진 엄마 영상을 보여줬더니 뭐 기적이 일어났어요. 거든요. <laughs> 그래서 여기서 거의 뭐, 어, 삼십 분 이내에 컨텐츠가 배포되고 삼십 분 이내에 이 컨텐츠에 대한 일 차적인 평가가 끝나요. 유튜브에서. 그러면 했더니 이 사람이 컨텐츠가 오 분짜리인데 오 분에서 어느 정도 비율로 재생을 해서 봤는지, 이 사람들이, 초기에 들어왔던 사람들이. 그리고, 어, 구독자 베이스에서는 어느 정도 또 유입이 됐었는지, 뭐 기타 등등 그 유튜브의 어떤 그 메커니즘을 다 이해했다고 하면 다 거짓말이죠. 정말 거짓말이에요. 정말 너무 복합적인 어떤 요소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 알려진 부분들을 가지고 저희들이 활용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에스엔에스의 다양한 트래픽을 유도를 해야 된다. 아까 제가 이런 개인 채널 하나 운영하면서도 아, 예. 아, 그렇군요. 네. 팔십팔 페이지를 준비해 왔는데. <laughs> 네, 그래서 예, 그렇게 가야 된다. 어떤 컨텐츠. 예, 어떤 컨텐츠가 유튜브 조회수가 잘 나오냐. 네. 아까 봤다시피 이 영상은, 고양이 영상은 되게 스토리에 어떤 굴곡이 있는 스토리가 아니죠. 그냥 한순간에 고양이가 엄마 사진을 보고 한번 반응하는 그 포지션을 하나 잡았을 뿐이에요. 그죠? 대단한 어떤 반전이 있는 게 아니에요. 되게 캐주얼한 컨텐츠라는 거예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 너무 고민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제가 잠깐 앉아서 그냥 찍고 그냥 <laughs> 올렸잖아요. 올렸는데 팔만 명이 보잖아요. 그리고 자기적인 그 구성기획도 통해요. 되게 요즘 보시면 이제 중국이나 베트남 쪽에서 막 웃기는 영상이라고 해가지고 막 이렇게 배포되는 영상들 보면 정말 어떻게 보면 쓰레기 같은. 근데 조회수 보면 저보다 훨씬 높거든요. 그런 것들이 그런 인위적인 어떤 기획들도 통한다. 스토리의 어떤 개연성까지 보지 않는다. 영화가 아니거든요. 예. 재생 시간이 짧아서 한 번의 어떤 반전 또는 한 번의 어떤 히트되는 어떤 내용만으로도 충분하다라는 겁니다. 운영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아까 설명했다시피 키워드에 대한 어떤 관리 그리고 지속성이거든요. 이거를 지속적으로 쭉 하지 못하면 답이 없어요. 이거 뭐 젊은 사람 되게 어린 애들은 이렇게 뭐 우리 아들도 한번 해보려고 <laughs> 했는데 아, 한 달 안 가더라고요. 근데 그런 어떤 지속성을 끌어내야 되고, 그리고 내가 그, 그 퀄리티 관리를 할 수 있느냐, 내가 잘해야 되겠죠. 관심이 많은 거라 해야 되겠죠. 그리고 내가 흔하게 내 주위에서 제작되어질 수 있는 거라 해야 되겠죠. 내가 고양이가 없는데 고양이 컨텐츠 옆에 옆집에 고양이 찍으면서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포인트가 있는 거고요. 포지션이 어 제가 강아지 채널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궤도에 올라왔다고 해서 제가 고양이 채널 날로 먹을 수 있겠는데? 하면서 <laughs> 생각했는데, 왜냐? 같은 애완동물이잖아요. 근데 콜라보를 하면 되겠다. 이쪽 링크 하고 또 랜선 가족님들한테 라이브 할 때 좀 설명하고 하면 되겠다 했는데, 어, 저항감이 너무너무 컸어요. 어, 우리 불쌍한 꼬니, 어, 강아지, 그, 어? 거기 고양이를 갖다 붙였단 말이에요. 와, <laughs> 그런 어떤 범위를 되게 축소해야 돼요. 아주 축소해야 돼요. 기독교, 기독교 콘텐츠, 종합 서비스, 아, 없어요. 유튜브에서는 찬양이면 찬양, 말씀이면 말씀, 그런 어떤 감동 스토리, 뭐 많잖아요. 그런 여러 어떤 테마를 종합적으로 나는 이것도 할, 올릴 수 있고 저것도 올릴 수 있고 그러면 채널을 다 따로 파셔야 돼요. 하셔서 따로 키우셔야 되고, 그거를 이제 나중에 메인 채널에서 재생 목록을 불러와서 같이 서비스는 할 수 있거든요. 근데 노출에, 유튜브에 어떤 노출에 효과적으로 대응을 하려고 하면 아주 축소를 해야 된다. 아주.
네, 지금 뭐 유튜브 연령 타깃이 십 대의 성지가 되고 있다고 하는데, 요거는 우리 강아지 채널의 예, 관리자 페이지예요. 지금 사십오에서 오십사가 메인 여성, 네, 드라마 예, 많이 보는 어떤 타깃인데, 젊은, 어, 연세 드신 분들이 정말 많이 보세요. 정말 와, 우리 엄마는 사실 그 스마트폰에서도 활용 못 하시거든요. 근데 어, 생각보다 많이 하더라고요. 어, 컨텐츠 길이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설교 풀 영상 올려도 돼요? 아니면 뭐 오 분 짤방이 잘 통한다는데 어떤 게 더 효과적이죠? 이거는 이거 제가 샘플 한번 찾아봤어요. 지금 이찬수 목사님 가장 핫해요. 정말 온라인상에서. 사람에 따라 다를 수도 있고요. 또 이제 영상 퀄리티가 이거는 완전 고화질, 이거는 완전 막, 막 맛이 갔어. 이러면 그거에서도 차이가 있을 수 있겠죠. 근데 어 약간 진짜 약간 case by case 예, 그런 상황들이 있긴 한데 어, 운영 초기에는 짧게 시작하셔야 돼요. 짧게 하지 않으면 아까 평가 기준에서 어, 첫 재생 타임의 비율을 본다고 했었잖아요. 내 의욕 넘쳐가지고 이십 분짜리, 삼십 분짜리를 올렸는데 거기에 일 분만 보고 빠져나가, 대부분 나갔어요. 그러면 평가가 아주 안 좋게 되는 거죠. 근데 초기에 좀 짧게 한 일 분 삼십 초, 뭐 이 분짜리 했는데 일 분 봤다고 하면 거의 절반을 본 거잖아요. 예, 그런, 그런 관리가 좀 필요하고요. 저작권 관리 되게 중요하거든요. 제가 아는 사람이 우리 강아지 채널 성공했다고, 아, 나도 할 거야 해서 비티에스, 그 가수 비티에스를 가지고 재가공하는 작업을 해서 채널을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천 명 금방 모았고 사천 시간 금방 채웠어요. 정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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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제가 부끄럽더라고요. 정말 <laughs> 애써서 키웠는데. 근데 그렇게 하고 유료 채널 신청을 했는데 퇴짜. 어. 보면 재사용된 컨텐츠에 대한 평가가 돼버려요. 그러면 아무 의미 없음. 물론 이제 어떤 사익적 의미를 두고 운영되는 채널들도 있어요. 그래서 뭐 다른 컨텐츠를 가져와서 재가공하고 배포되는 채널을 운영할 수도 있고요. 네, 진실성 유지하기. 네, 다른 사람이 소유한 컨텐츠는 업로드, 업로드하지 않고, 네, 이런, 이런 어떤 기본적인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특히 그 교회이다 보니까 우리는 설교도 있고 찬양도 많고 해서 성가대를 같이 이렇게 운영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 이거는 우리 채널의 사례예요.
이것 때문에 재사용된 컨텐츠로 분류가 돼요. 왜냐하면 분명히 우리 성가대가 불렀는데 곡의 음원 저작권은 따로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빵점. 그러면 어, 우리 새사람 교회 뭐 할렐루야 성가대 채널을 따로 하나 만드는 게 좋겠죠. 그리고 그 채널의 재생 목록을 여기다가 메인에다가 불러오면 돼요. 그러면 이 채널에는 영향을 받지 않아요. 그래서 가능하면 뭐 하면서 수익도 내면 더 좋죠. 네. 그리고 이제 워낙 이제 공영 서비스 완전 최, 최고의 어떤 기술이 이제 적용되다 보니까 올리면 바로 이렇게 저작권이 체크가 되고요. 크게 뭐 한 두세 가지 어떤 요소가 있는데, 이거는 올리면 너 채널 끝장이야 라는 경고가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어, 국내에 있는 모 어떤 차, 그 찬양단체, 사역단체에 곡을 제가 한번 했다가 업무적으로 했다가 경고가 들어왔는데, 그런 경고는 세 번 먹으면 채널 폐쇄예요. 그런 무슨 그 저작권 관리가 되는 게 있고요. 그런 거는 흔하지 않는 경우고 대부분 이런 식이에요. 어, 저, 저작권 소유자가 수익을 창출함. 아, 그냥 그래, 이 컨텐츠에 대해서는 그냥 수익 쉐어해 어떤 룰에 의해서 되는 경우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관리를 하지 않으면 실컷 운영하고 뭐 구독자도 한 몇만 명 모았다가 날아가면 아깝잖아요. 네. 차, 어,
힘내셔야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예, 에스엔에스까지 좀 하려고 했는데, 예, 어, 예, 유튜브에 이 정도 팁조차도 사실은 제가 예, 여러 세미나를 쫓아다녔지만 이렇게 설명해 주는 예, 게 없었습니다. 예, 그래서 좋은 예, 시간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예, 또 이렇게 여러 목회자 앞에서 설 수 있어서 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